12시 나오면 빡세. 그리고 저거 12시 나오고 테란 9시 나오고 저거 테란 9시도 빡세고 저거 12시 9시 이렇게 돼도 저거 좋아요.
4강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나왔으면 저거가 더 좋았는데 뭐 이렇게 나와도 저거가 좋아서 앞마당이 일단 견제가 많이 당하거든.
저그 조일장 선수예요. 실피드 위쪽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정영재 선수 위치해 있습니다.
테란 입장에서는 무조건 팩플레이를 하겠지. 팩플레이 하면서 일단 fast 발키리나 아니면 뭐 two barrack 멀티면 그러니까 fast
다전제 7전 4선승제 4승을 따내면 결승 진출, 결승에는 박성균 선수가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 1세트 경기 분위기 잡아내면서 승리 따낼 선수 누구일지 들이 있습니다.
tech를 올려서 발키리를 쓰겠죠. 뭐 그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 저거 헤드셋에서 안 들리게 소리 나요.
오늘 올라온 선수들도 응원의 힘을 받으면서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삐 소리 나.
와, 25년 인생 첫 직관 와이프님 감사합니다.
삐 소리 계속 나가지고 아씨 바람 소리가 뭐 계속 나. 안 들리게 만들었어.
사랑해라고. 아, 잘 오셨습니다.
저거 일단 11합이에요. 정석.
25년 사셨는데 벌써 와이프가?
테란은 11합부에서 테란은 뭐 큰 입구 맞고 barrack 더블 준비하겠죠.
네, 대단한 능력자이십니다.
땡더블 하기 힘들어요 솔직히.
아마 오늘 이 조일장 선수, 정영재 선수의 대결 또 많은 분들이 좀 오랫동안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큰 입구 맞고 barrack 더블. 11barrack 정석. 자, 이렇게 되면 서로서로 one search예요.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팬분들, 특히 정영재 선수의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어요.
서로서로 one search. 뭐 서플로 시야 바로 보이거든요. overlord랑 서플이랑 서로 봤기 때문에 one search one search.
네, 한계치를 갱신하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무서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조일장 선수도 그렇습니다.
네.
차라리 결승에 올라가 있는 선수보다 지금 맞상대하는 정영재가 더
저그 530 때렸습니다.
네.
까다롭다고 느낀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거든요.
내가 봤을 때 9시인 거 보고 530 때린 것 같아.
네. 이전 치어풀에서 스타 인생 25년이라는 얘기는 임성춘 해설위원에게 상대 접으란 얘기입니다.
9시인 거 보고. 어? 530 아니네?
<laughs>
풀멀티네?
그렇게 계산하시면
잠시만요. 왜 이렇게 했죠?
아, 그렇죠. 그리고 또 이 상대방에 대한 그 이 좀 견제를 당할 부분 뭐 이런 것들도 생각을 했건지 상대를 보자마자 지금은 그냥 토스를 올리는 것처럼 보였거든요.
풀멀티를 했네요. 풀멀티. 풀멀티면 이게 의미가 없거든요. 왜냐면 링을 뽑아도 뭐 피해로 당연히 못 주는 거고, 어?
네.
약간 변수를 좀 보여준 것 같은데 상당히 좀 빠르게 좀 선택을 했습니다.
이러면서 원래 저 spawning 지점에서 가스까지 짓고 hatchery를 가면 압박이 있고 까다로운데 이렇게
네.
들어와서 안쪽 상황을 보고 있습니다.
돼버리면 압박이 없죠. 일단 뭐 저글링을 뽑았으면 일단 마린을 꾸준히 찍으면서 멀티를 가면 되거든요.
초반 출발. 정영재 선수가 상대방의 움직임을 좀 보면서 타이밍 잡고 찌르는 공격 굉장히 잘하는 선수.
일단 초반에 그냥 저글링으로 상대의 SCV나 뭐 상대한테 압박을 주고 그냥 뭐 언덕 3해치 이렇게 먹는단 마인드 것 같은데, 아 굳이 이럴 거면 11합이나 12합으로 하는 게 훨씬 나은데.
타이밍도 날카롭고 타이밍을 가지고 상대방을 압박을 해놓고 추가적으로 자원 한 타이밍 빠르게 먹고 끊임없이 죽여도 죽여도 나오는 마린의 행진도 지난번
네.
왜냐면 이게 선풀에 핸디가 없거든.
경기에서 보여주면서 정말 이 선수가 경기 내에서의 스태미너가 대단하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게 좀 상황을 만들었었는데요.
저 선풀의 핸디는 유일하게 4링 뽑은 거 저걸로 SCV를 커트를 하냐 안 하냐 그거 하나 있거든요. 셋이 봤고요.
맞습니다.
barrack 더블로 시작을 하는 그 트렌드가 아니라 정석을 지금 선택한 거고 지금은 마치 그 짜여진 그 시나리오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링 띄어도 피해 못 줘요. 어차피 입구 심시티가 너무 좋아서 저 SCV 하나 서 있으면 돼요. 피해 못 줘요. 자, 그러면서 4링 이후에 only 드론 테크 많이 늦고 3위치 테크 느낌이
조일장 선수. 상대의 위치가 8시에 있다면
사람 같은 이런 느낌으로 이제 이전 ASL에서 자신의 경기력을 세팅을 했다면은 이제는 안 되거든요.
가능한데 그게 아니란 말이야. 자, SCV 봐야죠. 어어어! 봐봐. 제가 말했죠?
네.
1경기 텐션론 말했죠?
예, 뭔가 이제 경기 자체를 판을 굉장히 크게 지어놓고 경기 안에서의 자신의 공격 타이밍을 가지고 상대방을 압박하고 조율하는 이런 솜씨가 진짜 많이 늘었습니다.
제가 1경기 승자 예측을 왜 조일장에 갔냐면 정영재는 아직까지 1경기에서는 자기가 본인 게임이 무르익지 않았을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1경기 승을 걸로 갔습니다.
실수 없는 완벽한 경기를 펼쳐야지만 결승 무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성공 막아도 되는 게 어차피 앞마당 셋이 동시에 멀티를 하고 있으니까.
4개째 입구의 병력 메딕 두기 붙었고요. 저글링을 통해서 병력 움직임 하고 있는데 나가는 타이밍.
예를 들어서 내가 안삼이었으면 이게 좀 빡빡인데 저 못 들어가요, 저글링은.
뒤에 파이어벳 2개 생산해놓고 나갑니다.
박삼이어가지고 미네랄을 파고 있으니까 저게 sunken
걸어잡고요.
여기서 이제 압박을 좀 강하게 좀 씹어주면서 이후에 뭐 언더 확장을 먼저 공략하기 위한 작전을 모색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테크를 바로 확보를 하면서 이 병력 그대로 살려가지고 압박과 그다음에 수비를 동시에 하면서 이제 테크를 바로 확보를 하면은 이후에 이 병력을 잃지 않았을 때 예후가 훨씬 더 좋거든요.
3개 2개가 손해가 아니에요. 저그 입장에서. 그리고 저그는 지금 spire였죠. 저그 입장에서는 spire를 따고 무타를 빨리 찍는 것보다 나는 개인적으로 어차피 무타 빨리 찍어도 피해 못 줘요. 그래서 이렇게 무타 찍기 전에 이렇게 larva를 다 쓰는 게 낫습니다. 이런 식으로. 왜냐면 larva를 다 써서 차라리 저거를 드론을 다 채워놓고 천천히 무타를 가는 게 제일
네.
적은 저글링을 지금 5가지 찍어가면서 정찰 그리고 이게 후속 병력을 못 나오게 하는 그 플레이는 꽤 좋았던 것 같습니다.
베스트예요. 드론을 계속 담아놓고.
모든 larva들을 그러니까 드론으로 만족하기 위해서 과감하게 5개 다 지워버렸어요.
자, 제가 말했죠. two barrack tech 간다고. 왜냐면 two barrack tech를 가서 발키리밖에 없어. 왜 와? 9시가 무탈의 피해를 많이 받고
공격도 해주지 않으면서.
네.
스피드 자체가 무탈을 갔을 때 좀 짜증나거든.
파이어벳 둘이 좀 붙으면서 상당 이 타이밍에는 안 오겠지 생각하는 타이밍을 엄청나게 강하게 압박하는 타이밍이긴 하거든요.
근데 two barrack tech를 가면 이론상 마린 메딕은 돌아와야죠. 압박만 주고. 왜 why? 압박을 주면 무탈이 출발하면 two barrack tech이기 때문에 본진이 10창 나면 게임이 끝나거든요.
mutal은 이제 막 찍혔습니다.
이걸 왜 들어가나요?
이제 막.
네.
GG네요.
자, 위로 들어가면서 좀 타이밍 잡고 자, 공격 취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막히죠. 막히죠. 막히죠.
네.
막히죠.
삼성큰. 자, 뒤에 저글링까지 들어오면 시간 끌어주고 파이브에 오, 지금 이제 붙었어요.
막히죠. 막히죠. 테란 패. 1경기 승자 예측 맞췄죠.
와 와 와 와 와 조일장.
와, 파이어벳이 지금 혼자 살아남았는데 저
정영재가 맛이
네.
파이어벳은 사실상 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갔네. 1경기라서 확실히 무르익지가
그렇죠.
네.
않았어. 내가 말했잖아.
일단은 들어가는 입장에서 뒷선에 좀 쳐져 있기도 했었고 저글링이 달려드는 각을 보셔서 알겠지만 파이어벳을 피해서 마린 쪽으로 달려들면서 이제 상대방의 bionic 병, 파이어벳을 제외한 나머지 bionic 병력을 현명하게 잘 줄였습니다.
영재도 잘하긴 해요. 예전에 16강에서 항상 떨어졌거든. 높은 데 올라가면 올라가서 경기력이 저하야. 그래서 내가 1경기를 왜 조일장을 승을 갔냐면 1경기 때 무조건 못할 거라 난 생각했어. 왜냐면 얘 입장에서는 많이 가면 많이 갈수록 정영재가 오늘 이길 거야.
네. 자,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첫 번째 들어간 작전은 실패로 들어갔고요.
뭔 느낌이냐면 예를 들어서 뭐 4대0,
네. 가야죠.
뭔가 될 듯 말 듯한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저그의 유혹에 지금은
3, 4대1 이렇게 져버리면 정영재가 지는 건데 주고받고 주고받고
네.
너무 끌려 들어가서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지금 손해를 봤습니다.
주고받고 해서 7경기 가면 정영재가 이기는 오늘 그런 그림이에요.
오.
엄청난 손해예요, 이건.
네. 지금 6개, 7개까지 모았고 초반 압박 자체가 좀 사라진 상황이고 짓는 건물 디펜스까지 하다가 취소하고 난 이후에 뮤탈리스크 나와서 이제 압박 타이밍 starport 올라가고 있어요.
아, 근데 이거 테란도 진짜 개념 없었던 게 two barrack이잖아요. Two barrack tech잖아. 그러면 마린 메딕이 없거든. 압박만 주고 뺐으면 테란이 존나 좋았지. 왜? 발키리가 존나 빠른데 아니면 vessel이 존나 빠른데 맞잖아요. 뭔 느낌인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barrack이 4개, 뭐 선엔백 5barrack, 선엔백 4barrack 등등 이런 거였으면 상관이 없지.
자, 그럼 비트는 상대선 찢을 수 있는 상황까지 하나.
왜?
여기는 하나 깨나요?
마린이 죽어도 그만큼 나오니까. 근데 이거는 마린이 그만큼 안 나와요.
오. 그래도 일꾼 붙어서 오.
보세요. 마린이 없잖아요. 없다니까요.
와, 수리신공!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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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수리!
마린이 6마리 있잖아요.
와,
6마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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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영재도.
수리신공!
마린이 없다니까요.
와, 그냥 대놓고 맞으면서 일꾼만 잡았어.
마린이.
엄청 잡았을
없어요. 마린이.
네.
거거든요.
마린 저거 8마리 끝이에요.
그 전에 스타까지 확인합니다.
8마리.
위로 올라가서 여긴 4개의 터렛이 좀 지어져 있는 상황인데요.
와, 무탈 씨발 한 마리도 안 죽는다. 이게 맞아?
야, 스킬까지 확인해주면서 뮤탈리스크 하나 또 정리됐어요.
한 마리 죽었다. 무탈이 터렛에 저렇게 많이 맞았는데 말이 돼?
네, 끝까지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저거 이제 울트라 눌렀네요. 한 부대.
일단은 기본적으로 저글링 위주로 한 차례 찍어놨고요.
그리고 vessel 피 맞은 건 이것도 크고 무탈이 살아있으면 저 vessel 다 죽어요.
네.
저 두 마리 아직 있거든요.
그리고 센터 지역 쪽에다가 계속 미끼를 던지면서 여기로 지금은 시선을 붙잡아 놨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저 hatchery 완성되고 canal 뚫리고 이러다 보면은 어느 순간 센터에서 싸우다 보면은 스타팅이 먹혀져 있는 이런 상황이 나오기도 할 것 같거든요.
Vessel 죽으면 안 돼요. 절대로. 탱크를 왜 안 찍지? 테란이? 탱크 찍을 돈이 없는 게 아닌데? 가스가 500이 넘고 미네랄 800이 넘는데 탱크를 안 찍고 있네?
자, 팩트 들어오는 거죠 확인.
탱크 안 찍으면 이거 못 이기는데?
자, 이번에 다시 한번 가져가기 위한 움직임인데요. 오, defiler.
근데 적어도 집중 못하고 있다.
자, plague를 묻혀버립니다 그냥.
울트라.
울트라 나왔어요.
네, 양념은 묻혀놨다.
4-1up.
지금 인구수 많은 건 의미 없어.
묻혀, 해결해줘 라고 지금 요청할 때가 왔어요.
진짜 아무 상관없어.
네.
어차피 저거 피나무라 맞으면 인구수 바로 그냥 다 쥐어져.
자, vessel도 거의 plague 맞은 상황이거든요.
봐봐, 테란 인구수 한 번에 녹잖아.
자, 바로 지어집니다.
울트라 4-2업 가판떼기.
네, 그 vessel 제거하려고 지금은
vessel 이제 끊어지겠죠. 무탈이 다 죽겠죠.
네,
왔죠. 뮤탈과 scourge가.
부부부부부부부. 저거 울트라 대주면서 무탈로 3쿠션 때리면 다 죽어요.
여기서 마린들이 지금 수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울트라 대주면서 싸우면 돼,
네,
아니 한 번만 튕겨도 지금은 잡아낼 수 있는 지금 vessel
저거는.
네.
엄청 많고요.
봐봐.
그리고 자원줄로 지금 들어가면서 여기서 추가 피해까지.
인구수 봐봐. 한 번에 쑥 내려가잖아. 왜냐면 저그가 워낙 인프라를 좋게 만드는
병력 나오면서 이거
조심해야 돼요.
상황에서 이제 무탈 잡으러
대기해보려고
조심해야
오겠죠.
하는데,
돼요.
빠바바바 빠바바바
이거
뮤탈 하나도
빠바바바
다시
공포입니다.
무탈로 빠바바바 3쿠션으로
와, 이거 울타 3피.
네, 뮤탈이 살아있어요. 뮤탈이 살아있습니다.
다 죽게 생겼어요.
빠바바바 인구수 봐봐.
와.
끝났잖아. 한 번에.
자, 터지고 여긴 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네, 멀티도 압박해놓고 여기 구석에다가 지어지는 hatchery에서 이거는 사실 센터 bionic 없이도 하는 것은 지키면은 좋고 아니면은 아래쪽에 지어놓은 작업을 도와주기 위한 아래쪽 그 스타팅 작업을 도와주기 위한 하나의 벙커 같은 이런 역할로 지금은 활용을 잘 할 수 있거든요.
아, 대대 오랜만이다. 대대 반갑다. 그냥 바로 끝났네. GG네. 아, 나는 좀 아쉬운 게 왜 계속 SK 테란으로 고집을 했나 이거야. 스캔 때렸을 때 울트라랜드 봤거든? 팩이 두 개야. 저 앞마당에도 팩이 하나 있고 삼룡에도 팩이 있거든요.
그와 동시에 울트라가 또 나오자마자 상대방의 멀티 하나를 또 밀어버렸고요.
애드온 달아놨는데 웃긴 게 탱크나 vulture 하나 안 뽑았어. 내가 봤을 때 그냥 탱크를 뽑든지 vulture를 뽑든지 마인을 박든지 했으면 존나 더 까다롭게 할 수
계속 들어가면서 vessel 숫자 좀 줄이고 있고요.
vessel을 통해서 그러니까 울트라를 공격해 줄 수는 없더라도 체력을 다
있었거든요. 근데 그냥 이거 정통 SK 하면 어떻게 이겨. 게임이
네.
소모시켜놔야 되는 거거든요.
져 있었는데 봐봐.
네.
팩토리 두 개라니까. 애드온까지 다 달려있잖아.
그러기 위해서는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차지를 해서 울트라를 좀 때문에 irradi를 걸었는데도 아랑곳하지 않고
근데 그 팩토리를 활용 안 하는 게 진짜 답이 없네.
그렇죠.
도망가는 SCV를 길목에서 지키면서 지금은 또 잡아내는 모습이고요.
네.
hatchery 계속 늘어납니다.
이렇게 운영하기 테란 쉽지 않아. 이거 vessel 한 부대 운영법.
여기서 뭐 지워보려고 이레디까지 가도 지워지지 않는
요새는 이거 vessel 한 번에 뽑는 거보다는 차라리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투팩에서 vulture 뽑으면서 vessel
저거라도 또 뽑으면 되죠. 뭐 조일장 선수 입장에서는 현재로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뽑으면서 vessel 한 600, 800까지 뽑고 그 이후에 배틀크루저 어?
어우, 여기까지는 파고들면서요. 와, 이거 붙어있으면
온트리스 이스포스
아, swarm도 너무
아,
그거 뭐야
깊숙하게 뿌려졌어요 지금.
시간을 안 줘요.
그 다음 뭐야 멘트 뭐야.
이게 병력이 보이는 장소를 장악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병력이 들어가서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
아, 배틀 멘트 까먹었다 씨. 아무튼 그거 뽑으면 더 까다로웠지. 왜 why? 삼가스였잖아.
계속 몰아칩니다.
삼가스에서 배틀 뽑으면 존나 까다롭거든.
이게 수비만 해서도 답이 안 나오는 게 적의 hatchery를 늘리고 있는 5시 라인 쪽을 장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알죠? 4가스 가기 전에 3가스에서 배틀은 재앙이야. 두 마리 쌍으로 다니면. 좀 그런 느낌으로 좀 갔어야 되는데.
경기를 지배하고 있는 조일장 선수입니다.
네.
자원줄은 지금 원활하게 돌아가면서 이 나오는 병력들 나오면 자원줄 흔들고 나오면 자원줄 흔들고 괴롭혀주고 있어요.
Receiving transmission, receiving transmission. 그런 플레이가 좀 없었어. 아, 이거 너무 단순해. 이거 그냥 옛날에 그, 솔직히 말할게.
지금 병력 쌓이지 못하도록요.
그, ITV, 고수를 이겨라.
지금 여기 지금 마지막 생명줄입니다. 여기는요.
예.
이윤열이 한 거야.
여기를 못 먹게 되면, 그러니까
옛날에 그 고수를 이겨라 ITV 이윤열이 한 플레이를 한 거라니까.
여기도 다 떨어져 버리고 새로운 먹거리가 필요합니다.
그 플레이야, 그 플레이. 더 이상 뭐, 잘한 것도
그렇죠.
아, 이게 지금은 전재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없고, 못한 것도 없고, 딱 그거야.
다수의 vessel과 지금 들어가는 이 좁은 구역에서
네.
진짜 딱 그거라니까?
일단은 상대방을 끌어들여서 지금은 싸우겠다라는 생각을
느낌 하나 없이.
네.
가지고 있고,
그렇죠. 자, 지우개 그리고 plague 이 절반 지우개 지금 두 개 다
저 울트라 녹이는 거예요.
네.
묻었습니다.
까지는 경기력이 안 좋을 거라고.
여기 들어오는 것까지도.
내가 딱 해설했잖아. 딱 그런 느낌이야.
plague 붙이고 spore로 예, vessel이 들여다보지 못하게끔 각을 만들고
정영재도 본인도 알아. 그래서 게임을 좀 더 하는 거지.
네.
그냥 손이라도 좀 풀자 이런 느낌으로.
예, 입구 쪽을 수비하고 있습니다.
무대에 적응하자 이런 느낌으로.
GG
GG!
1세트 대결 조일장.